자, 이제 둘둘둘이에 예. 이 다시 이 다시 이 물질의 자성 세 문제 풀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십일 번 문제. 그림은 상자성 막대와 자기화되어 있지 않은 강자성 막대에 도선을 감아 회로를 구성한 후 스위치 S를 닫았을 때 일정한 세기의 전류 I가 흐르는 모습을 나타낸 것입니다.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두 막대 사이는 인력이 작용한다. 이렇게 되는데 한번 봅시다. 일단 상자성하고 강자성은 공통된 특징이 있어요. 외부 자기장과 같은 방향으로 자기화가 됩니다. 이때 외부 자기장은 솔레노이드가 만드는, 코일이 만드는 자기장이 되겠고요. 그럼 코일이 만드는 자기장을 한번 살펴보면 오른손의 네 손가락을 전류가 흐르는 방향으로 감아보면 되지. 그러니까 엄지가 전부 다 오른쪽을 향해요. 그럼 오른쪽이 N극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N, S, N, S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인력이 작용하죠. 가까운 쪽이 반대극이니까. 그래서 기역 맞습니다. 니은 A점에서의 자기장 방향은 왼쪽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솔레노이드나 자석의 바깥쪽에서는 N극에서 나와서 S극으로 들어가고요. 안쪽에서는 거꾸로라 그랬지. 근데 이건 바깥쪽이죠. 예, 바깥쪽이니까 N극에서 S극을 향하는 요 방향이 됩니다. 각각 따로 보면 여기서는 자기력선이 요렇게 되고요. 자, 여기서는 자기력선이 요렇게 되니까 결국에 합치면은 요 방향이 됩니다. 그래서 니은은 틀렸다. 자, 디귿 S를 열어서 전류가 흐르지 않으면 두 막대 사이는 척력이 작용한다 했는데, S를 열면 상자성체는 자성을 잃겠죠. 하지만 강자성체는 자기구역 때문에 에, 자성이 유지됩니다. 그러면 강자성체가 자석의 역할을 해서 또 외부 자기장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럼 상자성이 다시 자기화되겠죠. 그거에 의해서 같은 방향으로 예, 자기화되면서 인력이 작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척력이라고 했으니까 틀린 겁니다. 인력이다. 기만 기니까 일 번이 기다. 보면 되겠고, 팔십이 번 문제 봅시다. 팔십이 번 문제 보자. 빨리 일어나라. <laughs> 아, 씁쓸하구만. <laughs> 자, 그림 가는 전류가 흐르지 않는 고정된 구리 도선 위에 자석을 실로 매달았을 때 자석의 A면이 보이는 모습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림 나는 가의 도선의 화살표 방향으로 세기 I인 전류를 흐르게 하였더니 자석이 백팔십 도 회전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A면이 뒤로 간 거죠. 그런 상태입니다. 옳은 것을 골라라. A는 N극이다 이랬는데요. 일단 지구자기장 효과는 무시한다고 했으니까 전류에 의한 자기장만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얘기했죠. 자기장 방향으로 자석의 N극이 향한다 그랬습니다. 자석의 N극이 향하는 방향이 그 지점에서의 자기장 방향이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 전류 I가 이 방향으로 흐르면요. 전류에 의한 자석이 있는 지점에서의 자기장 방향은 지면을 뚫고 나오는 방향이 됩니다. 자기장 방향이. 맞습니까?
맞습니다.
예. 오른손의 엄지를 오른쪽으로 향하면 나머지 네 손가락이 감기는 방향이 자기장 방향이죠. 그러면 요 방향으로 자석의 N극이 향해요. 그러면 나에서 우리가 보고 있는 면이 N극이 되는 거죠. 그러면 뒷면인 A는 S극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팔십 도 회전했다고 했으니까 처음에는 요 상태로 있다가 뒤집혀 가지고 이제 N극이 우리 쪽을 향하고 있는, 지면을 뚫고 나오는 쪽으로 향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자석이나 나침반의 N극이 향하는 방향이 그 지점에서의 자기장 방향이다 라는 걸 이용해서 풀 수 있고요. 니은 보면 나에서 전류의 세기가 이아이면 자석이 백팔십 도보다 더 큰 각도로 회전한다 했는데 전류의 세기가 증가하더라도 전류에 의한 자기장 방향은 변하지 않죠. 그럼 그대로 자석은 가만히 있습니다. 백팔십 도로 돌아간 상태로 그대로 유지가 된다. 그 다음 디귿, 자석의 자성은 전자의 스핀이나 궤도 운동에 의해서 발생한다. 이게 물질의 자성의 원인 두 가지라고 했죠. 그래서 디귿 이 번이 답이었습니다. 자, 오늘 이제 마지막 문제가 되겠네. 팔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 그림 가는 물체 에이비가 도르래를 통해 실로 연결된 상태에서 정지해 있는 모습을, 나는 가에서 A의 아래에 자석을 윗면이 N극이 되도록 놓았을 때 A가 위로 운동하기 시작하는 순간의 모습을 나타낸 것입니다. 에이비 중 하나는 상자성체, 다른 하나는 반자성체입니다. 옳은 것을 골라라. 일단 A가 자석에 밀려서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 A는 상자성체, 반자성체 중에서 반자성체가 되겠죠. 그러면 B는 자동으로 상자성체가 됩니다.
따라서 기역은 맞고요. 니은 보면 나에서 A의 자석에 가까운 면이 S극으로 자기화된다 했는데 A는 반자성체입니다. 그 척력이 작용하고 있죠. 그래서 자석의 N극과 가까운 쪽이 같은 극인 N극, 위쪽이 S극, 이렇게 자기화됩니다. 그러니까 자석이 만드는 자기장과 반대 방향으로 자기화되고 척력이 작용하고, 그래서 같은 극이 마주보게 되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니은 틀렸고요. 디귿 보면 가에서 B의 아래에 자석을 놓으면 B는 위로 움직인다 했는데 B의 아래에 자석을 놓게 되면 상자성체는 외부 자기장과 같은 방향으로 자기화되면서 서로 잡아당기게 되죠. 그래서 당겨지니까 아래로 움직이게 됩니다. A는 위로 움직이고, 잘, 잘 보면은 자석을 A 밑에 갖다 두나 B 밑에 갖다 두나 A가 위로 올라가고 B가 아래로 내려가는 것은 매한가지가 예, 됩니다. 여기 놔두면 A를 밀고 여기 놔두면 B를 아래로 당기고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디귿 틀렸죠. 일 번이 답이니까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이십.
수고했습니다.